네, 그럼 바로 질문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인데요. 은하라는 학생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 뭐 학교에서 어떻게 지냈다던가 뭘 하고 지냈는지요.
은하는 평범한 학생이었어요.
야, 배고프지 않냐?
어, 완전 배고파. 교실에서 맨날 혼자 있긴 한데 그래도 가끔씩 장난치는 친구였어요. 음, 아! 그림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. 항상 그림을 그리고 있었거든요.
맞아, 맞아.
야, 피카소 뺨치는데?
그러면 혹시 이상한 점 있었나요? 뭐 예를 들어.
아, 맞다. 뭐 말만 걸면 화들짝 놀라던데요? 무슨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.
야, 은하야!
그런 반응 때문에 말도 많이 못 걸겠더라고요.
아, 그리고 제가 중학교 때부터 같은 반이었었는데 중학교 때는 되게 밝았어요. 친구도 많았고. 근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그렇게 변한 것 같던데.
맞아, 맞아. 변했어. 근데 걔 쉬는 시간이랑 점심시간마다 어딜 자꾸 가던데요? 어딘지는 모르겠지만.
아, 은하랑 저랑 옥상에서 얘기했어요. 제가 옥상에서 바람 쐬는 거 좋아하는데 한 여자애가 울면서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지? 했는데 뛰어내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잡았죠. 그리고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. 들어보니까 사정이 딱하기도 하고 성폭행을 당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애들하고 말을 잘 못하기도 하고요. 아, 그리고 그것도 말해줬어요. 자기 성폭행한 사람이 곧 출소한다고. 그래서 죽고 싶다고. 그때부터였을 거예요. 아마 매일 얘랑 같이 얘기해준 거. 그것 때문에 좀 나아지길 바랬죠, 저는. 그 같은 반 애들이 진짜 나쁜 애들이에요. 애가 그 지경이 됐는데 어떻게 관심 하나 안 줄 수가 있죠?
네, 알겠습니다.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야, 근데
왜 성폭행 피해자라고 하는 거야? 몰라.
정신 뭐냐?
저는 성폭행 피해자입니다. 제가 그 일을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.